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입니다. 우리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마태복음 26장 53절과 54절의 말씀을 예수께서 군대를 동원하기를 거절하심이라는 제목으로 읽고 묵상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는 내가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아멘. 자, 우리가 바로 앞선 시간에 살펴봤던 내용은 서론과 첫 번째 요점의 일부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군대를 동원하기를 거절하셨지요. 자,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 요점으로 주님께서는 광대한 자원을 가지고 계셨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지상에서 아무런 재산이 없으셨지만 아버지가 계셨지요. 자, 마찬가지로 성도인 우리도 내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하늘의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혼자가 아니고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계속되는 내용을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님께서 의지하시는 수단은 효력 있는 기도로 아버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이었습니다. 너는 내가 지금 내 아버지께 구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자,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기도라는 놀라운 무기를 사용하실 수 있었습니다. 기도는 방패이자 칼이고 창이자 투구이며 또한 갑옷입니다. 이 모든 것이 기도라는 이 하나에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달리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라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다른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을지라도 기도합시다 라고 말하는 것이 여전히 지혜로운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우리 주님께서 기도하셨지만 주님의 불행이 제거되지 않았다는 반론을 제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님은 친히 피 같은 땀을 흘리며 기도하셨지만 보호를 받지 못하고 원수들의 수중에 떨어졌습니다. 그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진실의 전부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그동안 강하셨고 이 상황에서도 구출할 능력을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당장 구원해달라고 거듭 탄원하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여기에 사용된 헬라어는 일반적인 기도를 설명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이렇게 번역될 수 있습니다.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탄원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우리가 모든 기도를 한 범주로 몰아놓고 모든 참된 기도의 형태는 다 똑같다고 생각한다면 크게 잘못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하고 호소할 수 있으며 또 지극히 간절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복을 틀림없이 가져다 줄 탄원의 방식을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주님께서도 기도하셨고 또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옳다고 생각했다면 사용하셨을 수 있는 더 고귀한 형태의 기도가 아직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렇게 탄원하셨다면 아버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하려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형제 여러분, 아마도 여러분은 여러분이 처한 곤경에 대해 아주 많은 기도를 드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도 여러분 속에는 탄원할 힘이 남아 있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으면 여러분은 좀 더 고귀하고 효력 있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칼보다 훨씬 더 나은 무기입니다. 저는 어제 한 형제에게 나의 주님께서 저의 경우에 현저하게 응답하신 기도에 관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형제에게 이렇게 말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언제든지 그 방식으로 기도하지는 못합니다. 그렇게 기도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또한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제가 감히 그렇게 기도하지 못할 것입니다. 자, 성령의 감화를 받으면 때로 우리는 쉬운 자에서 반드시 응답을 얻는 믿음의 힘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나 그런 감화가 없을 때는 스스로 그 뜻을 밀고 나가서는 안 됩니다. 사람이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는 말만 함으로써 믿음을 보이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처사인 경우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셨다면 얼마든지 자신을 적들로부터 효과적으로 구원하였을 기도를 드릴 능력을 여전히 지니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그 능력을 사용하는 것을 옳다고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는 것을 기뻐하셨다면 주님은 그와 같이 탄원하셨을 것입니다. 자, 우리 주님께서 그런 순간에도 기도할 수 있다고 생각하셨다는 점을 살펴봅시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런 뜻으로 말씀하신 것이 분명합니다. 나는 지금 궁지에 처해 있다. 과거에 나를 지지하여 바리새인들로부터 나를 보호하였던 사람들이 멀리 가버렸고 나는 곧 무장한 사람들에게 붙잡힐 것이다. 그러나 나는 지금도 내 아버지께 기도할 수 있다. 자, 기도는 항상 열려있는 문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없는 곤경이란 없습니다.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께서 어디로 가시든지 우리가 그를 따른다면 그리스도께서 과거에 그렇게 하실 수 있으셨듯이 우리도 지금 효력 있게 우리 아버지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운명의 시간이 가까이 왔다고 말씀합니까? 여러분은 지금 기도할 수 있습니다. 위험이 임박했다고 말씀합니까? 여러분은 지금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요나처럼 여러분이 지금 산 밑바닥에 있거나 깊은 물속에 잠겨 있을지라도 여러분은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전투 중에 언제라도 사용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은 사자에게 막 잡아먹히는 순간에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찬송받으실 우리 주님을 기뻐합니다. 주님은 자신이 기도의 능력을 온전히 발휘하시고자 하면 온 하늘을 동원시킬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아셨습니다. 주님의 탄원하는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의 귀에 닿았다면 즉시로 천사들이 불길처럼 일어나 주님의 적들을 섬멸하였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육체적 무기를 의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보다는 탄원이라는 강력한 수단을 의지하셨습니다. 자, 보십시오. 형제 여러분, 우리의 중요한 수단이 항상 어디에 있어야 하는지를 보십시오. 육체의 병기를 보지 말고 주 우리 하나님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교회여, 불쌍하게 국가를 보지 말고 시은좌로 달려가십시오. 하나님의 교회여, 목회자를 보지 말고 은혜의 보좌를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의 교회여, 학식 있는 사람들이나 돈 많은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고 간곡히 기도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탄원하십시오. 기도는 병기구로 쓰려고 지은 다윗의 망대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전쟁 도끼이자 전쟁 무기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적들에게 이렇게 말합시다. 너희는 내가 지금 내 아버지께 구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자, 이렇게 말함으로써 우리 주님께서 지극히 두려운 곤경의 밤에 의지하셨던 그 중대한 수단을 보여주도록 합시다.
자, 둘째로 우리 주님께서 지상에서 아무 힘이 없는 것처럼 보인 그때에도 하늘에서 주님의 권능은 조금도 쇠하지 않았다는 사실에 주목하십시오. 주님께서는 이제 막 묶여 가야바에게 끌려갈 상황에서 나는 즉시 하늘로부터 12군단의 천사들을 불러내릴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하늘에서 천사들의 주이신 아버지께 영향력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주님은 아버지 하나님께 속해 있어서 아버지가 소유하신 모든 것을 가질 수 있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아들의 소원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필요하다면 하늘을 전부 비우실 것입니다. 이제 곧 십자가에 달릴 처지에 있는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아버지 하나님에 대해 그런 능력을 가지고 계심으로 주님은 그저 구하고 받으시기만 하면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즉시 주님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즉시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내게 보내실 것이다. 조금도 지체하시거나 주저함 없이 보내실 것입니다. 자, 아버지께서는 언제든지 주님을 도울 준비가 되어 있으셨고 주님을 구원하기 위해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온 하늘이 주님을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모든 천사들 무리가 하늘에 떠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소원을 표시하기만 하면 즉시로 겟세마네 동산은 새 예루살렘처럼 빛나는 존재들로 붐비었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자기에게 주시거나 보내실 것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지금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거절받으시는데 사람보다 힘이 탁월한 천사들이 주님이 시키시는 대로 행합니다. 날개가 빠르고 손이 민첩하며 생각이 지혜로운 천사들은 기쁘게 인자의 사자, 곧 예수님의 종이 됩니다. 여러분은 가시면류관을 쓰신 머리 앞에 고개를 숙이고 못자국이 난 손과 발을 응시할 때 사랑하는 이분을 생각하십시오. 예수께서 겟세마네에서 고뇌 어린 기도를 끝내고 일어나서 이제 곧 묶여 대제사장에게로 끌려가려고 할 때 천사들과 통치자들과 권세들 그리고 어떤 이름으로 불리든지 간에 상관없이 모든 정결한 영들의 군대가 모두 예수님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스도는 가장 비천하고 연약한 자리에 있을 때에도 우리의 주요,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자, 예수께서 12군단에 대해서 이야기하십니다. 제가 생각할 때 예수님께서는 11제자 각 사람과 예수님 자신을 위한 군대로서 12이라는 수를 언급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일행은 12밖에 안 되지만 수를 헤아릴 수 없는 하늘의 군대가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무장을 갖추고 진군할 것입니다. 로마 군대에서 한 군단은 적어도 6,000명의 군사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6,000명을 12번 곱한 수의 천사들이 예수님의 요구를 이루기 위해 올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12군단 더 되는 천사들이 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께서 사용하실 수 있는 자원은 끝이 없습니다. 예수께서 원하신다면 수많은 천사들이 하늘을 가득 메울 것입니다. 유다가 이끌고 온 무리는 보잘것없는 부대에 불과하여 우리 구주께서 자기 편을 호출하신다면 그들은 즉시 소멸되고 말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배반당하고 체포된 우리 주님의 영광이 어떠한지 보십시오. 주님께서 그때 그러한 분이셨다면 아버지께 모든 권세를 받으신 지금 주님은 어떠한 분이시겠습니까? 예수께서는 수욕을 받는 자리에 계셨을 때에도 만유의 주이셨고 특별히 보이지 않는 세계와 그 세계에 사는 군대의 주이셨다는 사실을 항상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이 사실을 분명하게 인식하면 할수록 그만큼 더 여러분은 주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무릅쓰도록 만든 모든 것을 정복하는 그 사랑에 감복하게 될 것입니다. 자, 여기서 잠시 멈추어서 천사들이 여러분의 믿음의 정도에 따라 여러분의 부름에도 응답한다는 점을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도하기만 하면 천사들이 여러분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손으로 여러분을 떠받칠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하늘의 존재들에 대해 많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구원의 상속자들을 섬기도록 보냄을 받는 부리는 영들입니다. 엘리야의 종처럼 여러분의 눈이 열린다면 여러분은 산에 불말이 가득하고 하나님의 종들을 불병거가 두르고 있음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세력들을 의지하는 법을 주님에게서 배우도록 합시다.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것을 의지하지 않도록 합시다.
감각으로 알 수 없고 믿음으로만 알 수 있는 영적 존재들을 존중하도록 합시다. 천사들은 우리가 알았던 섭리의 일들에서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은 땅에서 우리들에게 친구들을 세워주실 수 있고 그렇게 하시지 않을 경우에는 하늘에서 더 유능한 친구들을 우리를 위해 모으실 것입니다. 사람들의 귀를 베는 칼을 뽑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보다 말할 수 없이 더 뛰어난 수단들이 우리를 위해 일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여러분의 선을 이룰 것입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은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 지극히 작은 자라도 보호하는 것을 명예요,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네, 주님께서 의지하는 수단은 효력 있는 기도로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것이었습니다. 육체적인 무기를 의지하지 않고 탄원이라는 강력한 수단을 의지하셨습니다. 자, 또한 천사들 무리가 예수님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치욕을 받는 자리에 계셨을 때, 가장 비천하고 연약한 자리에 계실 때도 만유의 주이셨고 또 우리의 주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때 우리 주님께서 그러한 분이셨다면 아버지께 모든 권세를 받으신 지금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시겠습니까? 자, 우리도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또 혹은 많은 일을 할 수 있을지라도 우리는 기도할 수 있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언제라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비천하고 연약한 자리에 계실 때에도 우리의 주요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늘의 아버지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바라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떤 상황, 어떤 때에 있다 할지라도 육신적인 무기를 의지하지 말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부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